이른 아침 귀하고 아름다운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언제나 수요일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바로 엊그제 지난 수요일 삼월 육일 재의 수요일, 사순절을 시작하는 수요일을 제, 재의 수요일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성회 수요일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초창기 그리스도인들이 사순절이 시작하는 수요일부터 수요일 날에는 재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재의 수요일로부터 시작된 사순절은 이제 부활주일까지 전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사순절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테살코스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 사십 일간의 기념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주일을 앞두고 사십 일 동안을 기념일로 지킨다는 것입니다. 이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매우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특별히 경건과 관계되어진 숫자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삶을 시작하시기 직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준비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인 십계명과 율법을 받기 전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을 준비하며 기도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사십 년 동안을 훈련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훈련의 시간이요, 새로운 축복을 받기 위한 준비 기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활만큼 놀라운 축복이 어디 있을까요? 이 부활의 축복을 받기 전에 준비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사십 일간의 기념일 사순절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은 일 년에 한 번 절제하며 경건을 연습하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주일날 예배 드릴 때만 경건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생활이 경건해지기를 훈련하는 시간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저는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더욱더 깊이 깨달아 아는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성립되어진 종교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 우리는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믿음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 우리에게 나타났습니까? 로마서 오 장, 오늘 성경 본문이 기록된 로마서 오 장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 우리에게 나타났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연약할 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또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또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사람을 사랑하십시오라고 말하면 아이, 그 사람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없다를 얘기하게 됩니다. 아이, 그 사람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 사람은 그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격이 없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직 연약할 때에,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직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진 그 시간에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직 연약할 때라고 하는 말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을 만큼 무능력한 때를 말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하는 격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저는 제가 초등학교 때는 그 말이 성경 말씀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구원에 관해서는 이 말이 전혀 맞지 않는 말이라고 하는 사실을 뒤늦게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돕느냐면 스스로 도울 수 없는 사람들을 돕습니다. 내가 너무나 전적으로 무능력해서 내 힘으로 나를 구원할 수 없고 내 힘으로 나를 도울 수 없는 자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도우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기 때문에 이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연약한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을 들어 쓰시는 것일까요?
연약한 자를 들어쓰시고 연약한 자를 찾아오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이고 은혜의 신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경직 목사님은 우리 개신교 역사 속에서 가장 존경받는 큰 인물 가운데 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 한경직 목사님은 부끄럽게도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했던 목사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했던 그 한경직 목사님을 한국교회의 목사들의 표상으로 삼으셨을까요? 한경직 목사님은 종교계의 노벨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템플턴, 템플턴 상을 받으셨습니다. 근데 템플턴 상을 받고서 자기 소감을 얘기하는 그 자리에서 한경직 목사님은 강단에 올라가자마자 한참 동안을 아무 말씀도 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우 입을 떼서 첫 마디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신사참배를 한 죄인입니다. 저는 이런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함으로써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분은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했던 그 부끄러움을 평생 짊어지고 사셨기 때문에 누구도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함부로 판단하거나 누구도 함부로 욕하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내가 죄인인데, 내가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자격 없는 나를 받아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큰데 내가 감히 누구를 판단하며 내가 감히 누구를 정죄하리요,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컬하게도요, 일제시대 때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켜서 감옥소에 들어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해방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신사참배를 하지 않은 자기들만이 오직 지도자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개신교 분열에 앞장섰고 사람들에게서 비판과 그리고 교만의 목을 굳게 어, 드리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실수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연약한 사람이죠. 연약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구원하시고, 연약할 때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사랑해 주셔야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온전히 하나님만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라고요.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은 예측할 수 없는 것이고 예기치 못한 은총이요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존경받는 의인을 위해서 대신 죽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생명의 은인 같은 사람을 위해서라도 대신 죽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남을 위해 죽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죄인된 우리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죽음이 더욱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예기치 못한 은혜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는 은총입니다. 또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과 매우 친밀하고 매우 하나님과 가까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어져 있을 그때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담 이후로 인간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교만과 불순종으로 하나님과 단절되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모든 교제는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은 자기 자신과의 부조화를 가져왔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웃과의 부조화를 만들어냈으며, 하나님과의 단절은 자연과의 부조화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어져 있고 아직 단절되어져 있을 그때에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죄인된 우리 인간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연약해도 상관없습니다. 죄인이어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진 삶을 살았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 그대로 나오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당신의 성품에 근거해서 내려주시는 은혜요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주님께로 나아오십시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믿고 십자가의 보좌로 나아오십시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맹집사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시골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맹천수 집사의 신앙 수필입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맹천수 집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던 자기 교회의 신집사라고 하는 분이 어느 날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온몸이 마비가 되었습니다. 얼마 되지 않은 시골교회 교인들이었지만 집중적으로 신집사님을 하나님 고쳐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병원에서 퇴원했지만 이 신집사님은 그 뇌출혈의 후유증으로 하반신 마비가 되었습니다. 이 맹천수 집사가 제일 친한 집사님이기 때문에 그 집사님을 방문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이 신집사가 늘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가고 싶어. 나 교회 가고 싶어. 하반신이 마비가 되어졌지만 상체는 온전하고 말도 잘하고 정신도 온전하니까 나 교회 가고 싶다. 그런데 그 신집사를 교회로 어떻게 데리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시골 교회 이야기고 예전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맹천수 집사가 주일마다, 아니 새벽마다 교회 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신집사를 데리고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휠체어 하나만 좀 허락해 주세요. 휠체어 하나만 좀 하나님이 선물로 주세요. 휠체어가 있어야 내가 신집사를 그 밀고 나오겠는데 휠체어 하나만 주세요. 새벽마다 이 맹집사는 기도합니다. 휠체어 하나만 주세요. 휠체어 하나만 주세요. 소리내어 기도하는데 그 기도를 누가 들으셨을까요? 누가 들었을까요? 하나님도 들으셨겠지만 날마다 강단에서 기도하는 목사님이 그 기도를 듣는 것입니다. 어느 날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우리 휠체어 하나를 마련하자고, 그래서 교인들이 같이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서 휠체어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맹천수 집사에게 휠체어를 주었습니다. 맹집사는 기도의 응답이라고 너무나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는 휠체어를 가지고 신집사를 찾아갔습니다. 신집사, 이제 나와 함께 교회 가면 돼. 내가 여기 태우고 널 예배 갈, 내, 네가 예배 가겠다고만 하면, 교회 가겠다고만 하면 내가 너를 태워서 봉사할 거야. 그 다음부터 이 신집사를 휠체어에 태워가지고 맹집사가 이 시골길, 그 당시에 포장도 되지 않은 길도 곳곳에 있는데 휠체어를 몰고 옵니다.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기와 제일 친한 집사를 다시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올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한 달, 두 달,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길어지니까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기쁘고 처음에는 그렇게 감사했는데 나중에는 짜증날 때도 있습니다. 좋아서 시작한 일이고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여겼지만 짜증이 납니다. 이 신집사가 눈치도 없지. 비가 오는 날이면, 비가 궂은 날이면 좀 나는 오늘 안 간다고 그러면 좋겠는데, 오히려 그런 날이면 전화해서 아, 교회 가게 빨리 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맹집사가 신집사를 휠체어 태워가지고 교회 오면서 마음속으로 죄를 짓습니다. 이 인간은 염치도 없지. 아니, 이런 날은 좀 가지마, 안, 안 간다고 그래야 돼. 내가 좀 편한 거 아닌가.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더 큰 마음의 죄를 짓습니다. 이렇게 살면 뭐래. 이렇게 살 바엔 죽는 게 낫지. 이 인간은 죽지도 않나. 이런 생각, 물론 밖으로 한 번도 표출되어진 생각은 아닙니다. 그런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신집사를 휠체어 타가지고 교회로 옵니다. 어느 날도 날씨가 매우 궂은 날이었고 아마 며칠 전에 비가 왔는지 시골길에 이 진흙 바닥입니다. 그 바닥을 휠체어를 몰고 오는데 너무나 힘이 듭니다. 이, 이 맹집사가 또 흰집사를 끌고 오면서 마음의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는 죽는 게 낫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도착하려면 골목, 이제 마을 어귀를 한 바퀴 삥 돌아야 되는데 골목길을 싹 도는데 그 카도에 슈퍼마켓이 하나 있습니다. 그 시골 동네 그 조그만 그 구멍가게가 있습니다. 그 구멍가게 앞에 늘 이렇게 어, 파라솔 같은 게 있고 거기에 사람들이 앉아서 맥주도 마시고 뭐 음료수도 마시고 그럽니다. 늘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얼른 그 자리를 몰고 휠체어를 끌고 돌아가는데 뒤에서 큰 소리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맹집사는 천사여, 천사. 세상에 저런 사람이 있을까? 우리 마을에 내리신 천사야. 내가 예수는 안 믿지만 저 사람을 보면 머리가 숙여져. 예수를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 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더 마음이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교회 오면서 마음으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괴롭습니다. 남들은 자기를 보고 천사라 그러는데 내가 천사가 아닌 건 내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진실하고 경건한 믿음의 사람이 아닌 건 내가 더 잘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아는 거예요. 그래서 휠체어를 끌고 와서 이 신집사를 예배당 안으로 들여 밀어 보내고, 아마 단층 교회였던 것 같아요. 자기는 차마 예배당 안에 들어갈 염치가 생기지 않아서 예배당을 들어가지도 못하고 들어갈까 말까를 서성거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마 뒤에 자기보다 뒤에 온 사람이 예배당 문을 확 열고 들어가는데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강단 위에 십자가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그 십자가의 달, 십자가가 주님의 모습으로 자기에게 비춰지는 거죠. 주님이 두 손을 넓게 벌리면서 자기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맹집사야, 이리 들어오라. 맹집사야, 이리 오너라. 예배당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내 안으로 들어오너라. 예배당 안이 아니라 내 안으로 오라고 속삭이시는 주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 순간 이 맹집사는 자기를 언제나 받아주시는, 연약한 나를, 죄인된 나를 언제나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며 예배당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맹집사가 바로 우리가 아닙니까? 어쩌면 우리가 다 이 맹천수 집사와 같은 사람 아닙니까?
한때는 감격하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살다가도 또 구원의 감격이 희미해지고, 한때는 주님 위해 살겠다고 충성을 맹세하고 헌신하고 기쁘게 감사하며 시작했던 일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믿음의 감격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십자가의 은혜도 다 잊어버리고 흐릿해지고 희미해지고 섬기며 충성하면서 죄 짓는 사람들이 우리 모습이 아닙니다. 남들이 우리에게 평가해 주는 것과 달리 내 자신이 얼마나 위선자이고 내 자신이 얼마나 가증한 사람인지를 스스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시험에 빠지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여전히 사랑하지 못하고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아직 구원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았지만 아직 구원에 이르지 못한 사람. 그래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를 지금도 주님은 불러주십니다. 그런 죄인된 우리를 주님은 오늘도 받아주시면서 내게로 오라고, 있는 모습 그대로 그저 건물로서의 예배당이 아니라 내 품에 안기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부르셔서, 원수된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시고 주님의 교회를 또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우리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보내시는 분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자리에 설 수 없습니다. 자격 없는 나를 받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면서 이 사순절 믿음의 사십 일 동안의 순례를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